안녕하십니까. 여의도 이십사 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 국민의힘이 총선에 참패했다. 그 참패한 요인이 과연 무엇인가, 요거에 대해서 이 윤석열 대통령이 이 국민의힘 낙천 낙선자들을 모아서 그런 식사를 하는 자리에서 나왔던 얘기, 그리고 여의도 연구원이 이 총선 참패 요인 분석 토론회를 이렇게 주최를 했는데 거기에서 나왔던 얘기들을 여러분들하고 얘기를 하면서 이게 얼마나 어처구니 없는 주장인지, 그리고 이런 얘기를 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자격이 없고 이 사람들 주장이 얼마나 근거가 없는지, 한마디로 이게 얼마나 쓸데없는 짓들인지 그걸 얘기를 해보고 싶습니다. 먼저 이 윤석열 대통령이 이십사일 어제입니다. 어제 청와대 영빈관으로 이 국민의힘 낙천 낙선자들을 불러 모았습니다. 밥을 같이 했습니다. 그러면서 어, 우리는 정치적 운명 공동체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거기까지는 좋은데 이게 무슨 이런 행사가 무슨 의미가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왜냐, 아, 밥을 먹은 것까지는 좋은데 이 자리에서 이제 이 당과 정부의 쇄신을 위한 의견을 교환하고 총선 패인에 대해서도 심도 있는 대화를 나눴다고 대통령실이 이렇게 밝혔습니다. 발표를 했습니다. 결국에는 이런 목적으로, 그러니까 이런 목적이란 게 뭔 말이냐면 이 정부의 쇄신을 위한 의견을 교환하고 총선 패인에 대해서도 심도 있는 대화를 나누기 위한 자리를 마련한 게 아니라 그렇게 했다고 대통령실이 발표를 하려고 이런 행사를 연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그 뒤에 이 자리에 참석했던 자들이 이 입으로 떠든 거 있지 않습니까? 이것들이 정말 쓸데없고 하나마나한 소리고 정말 그들의 정치 경력이 아깝고 정말 그들의 정치 경력을 위해서 우리 국민들이 그동안에 어? 이 세금으로 지원해준 그 돈이 너무나도 아깝다 이런 생각이 든다 그 말입니다. 이 서병수라는 사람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과거와 달리 정치적 양극화가 심각한 상황이다 보니 중도를 얼마나 설득하느냐가 선거의 성패를 가리게 된다. 여러분들 이거 모르신 분들 계셨습니까? 다 알고 있습니다. 중도층을 잡아야 된다는 거 다 알고 있습니다. 근데 서병수 굳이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당에서 소외되고 거리가 있던 사람들도 함께 끌어안아 외연을 확장하는 작업이 필요하다. 서병수가 과연 누구를 어, 특정해서 이런 얘기를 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이준석 또는 유승민? 이런 사람들을 지금 얘기하는 겁니까? 여러분들, 이 우리가 좀 착각하는 게 뭐냐면, 아, 정치도 사람이 하는 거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을 끌어모아서 이 사람들이 또 상징하는 바가 있기 때문에 이 사람들을 내세워서 유권자들 표를 호소하는 그거 뭐 그거 맞습니다. 맞는데 여러분들 그것보다도 국민의힘이 이번 총선에서 있지 않습니까? 패배한 이유는 뭐냐면 사람이 부족해서 어 그것도 있을 텐데 그것보다도 이 집권 여당다운 어떤 거대한 거창한 이 나라의 미래의 비전을 제시하는 그런 정책 공약이 없었다 그 말입니다. 제가 이런 얘기를 한 두 차례 세 차례 했는데 그때마다 이제 제, 데, 제 영상 댓글에 아 정책 공약 있었다, 그건 네가 잘 모르는 소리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제가 그거를 부인하는 게 아닙니다. 분명히 세세한 소소한 정책 공약들은 분명히 있었습니다만 그거 한다고 해서 이 나라가 어떻게 발전될 것이다. 그거 한다고 해서 아 국민의힘이 만약에 정말 이 국회 어, 그 의석 다수당이 된다고 한다면 과반 정당이 된다고 한다면 우리나라가 어떻게 바뀌겠구나 이런 어떤 미래 비전 미래 구상이 없, 없었지 않습니까? 그게 부족했다고 지적하는 겁니다. 자꾸 어, 그런 정책 공약이 있었는데 그렇게 해봤자 아무 쓸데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없었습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귀에 남는 그런 공약 있습니까? 여러분들 국민의힘에서 아 이번 총선에서 저런 공약 내놨, 내놨는데 저게 됐으면 우리나라가 어떻게 바뀌었을 것이다. 우리나라가 어떻게 어떻게 됐을 것이다. 이렇게 딱 떠오르는 그런 정책 공약이 있느냐 그 말입니다. 없었지 않습니까? 집권당다운 그런 구체적인 그리고 거대한 그런 공약이 없었다. 그 말입니다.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근데 이 중도층이란 건 뭡니까? 그런 거에 넘어오게 돼 있습니다. 중도층이란 거는 결국에는 그런 거를 딱 하면서, 왜냐하면 이 사람들 어떤 정치 성향이 없고 그다음에 지지하는 정당도 없다 그 말입니다. 그러면 뭔 말입니까? 딱 그런 공약을 들었을 때 뭐 예를 들어서 무슨 금투세 이런 것보다도 딱 이런 걸 들었을 때 아 이렇게 하면 우리나라가 이렇게 바뀌겠구나. 그렇게 하면 나는 어느 정도 이익을 얻을, 얻을 수가 있겠구나. 이런 이해 타산에 의해서 그 정당 그 정치 세력을 지지하는 거다 그 말입니다. 어떤 인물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러면 유승민이 있고 이준석이 있다고 한다면 국민의힘이 다시 무슨 중도층의 지지를 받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그게 아닙니다. 근데 서병수는 지금 그런 소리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최재형, 이 사람 노무현 사위한테 졌지 않습니까? 뭐라 그랬냐면 어, 당내에서 다양한 목소리를 보장해 의견이 다르더라도 지향점이 같다면 우리와 함께 갈 수 있는 많은 사람과 연합해야 된다. 지금까지 해온 모든 것들을 바꾸고 고쳐보겠다는 각오를 해야 한다. 여러분들 저는 이 최재형이라는 사람이 누군가한테 모든 걸 바꾸고 고쳐보겠다는 각오를 해야 한다고 이렇게 얘기할 만한 자격이 있는 사람인가? 과연 이 사람은 선거운동을 그렇게 열심히 했느냐? 과연 이 사람은 애초에 이 서울 종로에서 공천을 받을 만한 자격이 있었던 사람이냐? 저는 거기에서도 스스로 자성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정계 은퇴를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들도 아마 거의 대다수가 그렇게 생각하실 테고, 그 다음에 최재형이가 얘기한 거, 지향점이 같다면 우리와 함께 갈 수 있는 많은 사람과 연합해야 된다. 아, 그거 맞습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지향점이 같은 사람들은 이미 한 정당에 모여있고 한 정치 세력을 구성하고 있습니다. 그럼 최재형이 얘기한 사람은 누굽니까? 최재형이 얘기한 세력은 누굽니까? 바로 개혁신당을 지금 염두에 두고 얘기한 것 같은데, 왜냐? 최재형은 이준석이하고 가깝지 않습니까? 이준석이도 그렇게 생각하는지 모르겠지만 최재형은 무슨 이유인지 모르겠지만 이준석이를 옹호하고 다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준석이나 이준석이가 만든 개혁신당이나 그 천하람이나 이런 자들이 있지 않습니까? 이런 자들이 자기들이 국민의힘과 같다고 생각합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천하람이나 이준석이나 국민의힘과 같다고 생각하지도 않고 철저하게 반윤 노선을 지금 얘기하고 있고, 그 다음에 대통령 탄핵도 언급했던 자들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여기에다 대고 뭐 지향점이 같다면 이런 소리하고 앉아있다 그겁니다. 여러분들 이런 정치적 감각으로 대체 무슨 선거를 이기겠으며 무슨 정치를 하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정계 은퇴를 권한다고 얘기한 겁니다. 그리고 태영호, 여러분들 저는 이제 태영호 의원과는 개인적으로 친분이 있습니다만 이 얘기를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이 사람 선거 기간에도 무슨 중국 조선족 뭐 이렇게 뭐 현수막 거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대통령과 이번 총선 패인에 대해서 이렇게 심도 있는 대화를 나눈 자리에서 뭔 얘기를 했냐, 이주민, 중국 동포 등 취약계층에 대한 배려가 필요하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아, 여러분들 지금 우리나라 내국인, 내국인 취약계층 이것도 사각지대가 많고 그 다음에 거기에 대한 예산도 아마 부족할 겁니다. 근데 뭐 이주민과 중국 동포까지 우리가 해줘야 된다고? 그리고 이번 총선에서 왜 졌느냐 물어봤는데 이주민과 중국 동포를 얘기하는 그 어디 딴 나라, 예. 뭔 소리 하고 있는지 모르겠다 그 말입니다. 대체 그 자리가 뭔 자리고 대체 이 자리가 왜 마련됐으며 이런 것들을 이제 분간을 못합니까? 이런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또 여기에서 우신구라는 사람이 얘기를 했다고 하는데, 여러분들 우신구라는 사람 들어보셨습니까? 이름 아십니까? 전 이번에 처음 알았습니다. 처음 알아서 검색을 해봤습니다. 대체 누군가? 어, 놀랍게도 국민의힘 비례대표 의원이라고 합니다. 이런 사람이 있었나? 이런 사람이 했, 이, 이 사람이 얘기한 게 뭐냐면 대우각성하지 않으면 앞으로도 선거에서 어려움이 클 것이다. 이 사람이 얘기한 게 거의 각 기사의 제목으로 올라갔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우신구 누군지 모르시지 않습니까? 우신구가 이 신원식 국방부 장관이 비례대표 의원이었는데 이 사람이 장관으로 가면서 그 비례대표직을 승계한 사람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우신구 과연 누군가 살펴봤더니 어, 고양시 상공회의소 회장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 말은 뭔 말입니까? 이 고양시에서 어떤 사업체를 운영하면서 이제 돈 좀 있는 그런 사람이지 않겠습니까? 그러면서 이제 뭐 한나라당 무슨 중앙위원회 위원, 뭐 새누리당 전국위원회 상임위원 뭐 이렇게 하면서 여기도 언저리를 떠돌면서 하다가 결국에는 이제 이천이십 년 미래 한국당 비례대표 이십이 번을 받았다가 신원식 국방부 장관 이게 계승 후계를 해가지고 그 비례대표직을 계승했다 그 말입니다. 근데 이런 사람이 대체 무슨 얘기를 할 자격이 있습니까? 솔직히 말씀드리면, 아, 무슨 선거를 해봤습니까? 아니면 뭐 정치권에서 그렇게 잔뼈가 굵은 사람입니까? 아, 대체 뭔 얘기하는지 모르겠다. 그럼 이 사람이 설사 이 자리에서 이, 이런 발언 기회를 준 것도 저는 이상하고, 두 번째는 이 사람이 이런 얘기를 했다고 해서 이걸 이렇게 기사화 해주는 것도 저는 정말 이해가 안 된다 그 말입니다. 여러분들 제가 만약에 가서 이런 얘기를 한다고 해서 이게 기사화 되겠습니까? 안 됩니다. 근데 비슷합니다. 이 사람이나 저나 솔직히 말해서 이 사람은 그나마 비례대표 의원이라도 팔 개월인가 했다 이것뿐이지 솔직히 아무런 선거 경험이 없는 사람인데 수도권 선거 전략을 잘 짜서 성공적인 결과를 만들려 했지만 여의치 않았다. 대우각성하지 않으면 앞으로의 선거에서도 어려움이 클 것이다.
뭔 얘기입니까? 아무런 의미가 없는 하나마나한 소리. 그리고 여의도 연구원에서 토론회 개최했는데 거기서도 이제 김재섭이라고, 여러분들 이 김재섭이 요즘에 하는 꼴이 아주 가관입니다. 누가 보면 삼선 사선이나 된 것 마냥 그렇게 오해할 수도 있을 정도로 자기가 뭔가 된 것처럼 이렇게 목에다 힘을 주고 다니고 이렇게 씩 웃고 다닙니다. 뭔 기분 좋은 일이 많은 모양입니다. 지금 현재 윤석열 정부, 윤석열 정권, 국민의힘은 지금 현재 망하기 일보 직전이고 어? 적정 분열을 일삼고 있는데, 그리고 이 거대 야당, 뭐 이재명 당, 조국 당, 뭐 이런 이준석 당, 이런 거대 야당 세력들이 지금 계속 예, 국민의힘 또는 윤석열 정권을 갖다가 이렇게 공격을 하고 있는데 자기는 뭐가 좋은 일이 있는지 이렇게 씩 웃고 다닙니다. 근데 이 사람이 하는 소리가 정말 어처구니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 사람을 요즘에 특정 의도를 가진 언론 매체들이 있는 모양입니다. 뭔가 이렇게 띄워주려고 하는 그런 게 있는 것 같습니다. 물론 이 김재섭이가 서울 도봉갑에서 당선된 거는 어, 국민의힘 후보로서는 정말 어떻게 보면 쾌거다 이렇게 평가하는 분들이 계시겠지만, 굳이 제가 김재섭이라는 사람의 그거를 깎아내릴 필요는 없지만 여러분들 객관적으로 볼 필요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계속 추켜 세워줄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뭐냐면 김재섭이가 도봉갑에서 당선된 건 뭐냐? 안귀령을 상대로 싸웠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김재섭이가 서울 도봉갑에서 당선됐다고 해서 이 사람이 뭐 어떤 유일무이한, 아 정말 저기는 보수정당의 험지, 국민의힘의 험지에서 당선된 것이다. 그 전에도 당선된 바가 있습니다. 당선된 기록이 있습니다. 김재섭이가 유일무이한 그런 당선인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김재섭이가 뭔가 대단한 일을 했다? 그게 아닙니다. 두 번째, 안귀령이하고 싸웠다 그 말입니다. 안귀령 누군지 아십니까? 안귀령 이력 한번 보시겠습니까? 아무것도 없는 사람입니다. 사실은. 와이티엔인가 어디에서 그냥 잠깐 아나운서 했던 거 그런 거 말고 아무것도. 그럼 이재명당이 철저하게 이렇게 패배하는 그 길로 갔고 결국엔 그 어부지로 이 김재섭이가 당선된 것일 뿐, 김재섭이가 똑똑해서, 김재섭이가 뭔가 매력이 있어서, 김재섭이가 뛰어나서, 김재섭이가 선거 전략을 잘 구사해서 그런 게 아니다 그 말입니다. 근데 이 김재섭이가 이번 여의도 연구원 토론에서 얘기한 걸 들어보시면 어떻습니까? 뭔가 지가 대단한 사람인 것 마냥 이렇게 얘기를 하고 다니고 있다 그겁니다. 비단 이 토론회뿐만 아니라 지금까지 각종 언론 매체에 등장해서 또는 뭐 유튜브 채널에 등장해서 한다는 얘기가 자기가 <laughs> 마치 이게 이준석에 빙의한 듯한, 그러니까 이준석이 뭡니까? 자기가 마치 제갈량에 빙의된 듯한 그런 어, 언행을 계속 하고 다니지 않습니까? 그렇게 자처하지 않습니까? 근데 이 김재섭이는 또 그런 이준석을 그대로 따라한 듯한, 저는 근데 이미 예전에 이천이십 년 또 이천이십 년 총선 때부터 이 김재섭, 천하람, 이준석 이런 자들의 정체에 대해서, 실체에 대해서, 실력에 대해서 제가 지적을 했, 했고, 여러분들 그 영상이 있습니다. 이 채널에도 있기 때문에 한번 시간 나면 보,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이 김재섭이가 뭐라 했냐면, 강북에서 어떻게 당선됐냐고 하는데 여러 이유가 있겠지만 솔직히 우리 당이 하는 것과 반대로 했다.
반대로 할 거면 왜 국민의힘 후보로 나왔습니까? 왜 국민의힘에 공천 신청을 했습니까? 왜 국민의힘에 당협위원장 노릇을 하고 앉아 있었습니까? 그럴 거면 딴 데로 가면 되지. 당과 철저하게 반대로 할 거면 안 하면 되지. 왜 국민의힘에 있었냐 그 말입니다. 이게 이해가 안 되는 겁니다. 그리고 저는 그것도 이해가 안 되는 게 국민의힘도 왜 이런 사람을 공천을 했을까? 저는 그것도 이해가 안 됩니다. 사실은. 김재섭이 뭐라 하냐면 이조 심판 얘기는 입 밖으로도 꺼내지 않았고 당에서 내려온 현수막은 사 년간 한 번도 안 걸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사 년 동안에 당협위원장으로서의 그런 역할을 제대로 하지 못했다는 것을 자인하는 것과 같다. 이렇습니다. 중앙당 또는 당 지도부에서 내려오는 그런 어떤 선거 전략 내지는 이런 지역 공약 이런 것들을 갖다가 한 번도 따르지 않았다. 현수막 안 걸었다. 자기 마음대로 했다. 이겁니다. 어떻게 이런 사람이 공천을 받습니까? 이래서 되겠습니까? 아니, 공천 받을 사람이 없으면 공천을 안 하면 되는 것뿐. 안 그렇습니까? 어차피 여기는 안귀령이 안 나왔다고 한다면 여기는 어차피 국민의힘한테 그 의석을 기대할 수 있는 지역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지 않습니까? 아니면 다른 사람이라도 데리고 오든지 어떻게 철저하게 자기 입으로 사 년 동안 현수막 한 번도 안 걸고 철저하게 당과 반대로 했다는 사람을 공천을 줘, 줄 수가 있냐 그 말입니다. 저는 이게 이해가 안 되고, 두 번째는 이걸 갖다가 마치 자랑인 것처럼 김재섭이가 떠들고 다니고 이게 마치 이번 선거 어, 자기의 당선 요인인 것처럼 이렇게 얘기하는 김재섭이한테 도저히 동의할 수 없다 그 말입니다. 여러분들 이런 자가 지금 나와가지고 자기가 나 국민의힘이요, 나 국민의힘 당선인이요, 내가 국민의힘을 변화시킬 적임자요, 이런 식으로 지금 자처한 듯한 그런 언행을 하고 다닌 거예요. 여러분들 동의할 수 있겠습니까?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면 서지영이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누군지 아십니까? 이 사람이 부산 동래에서 이제 이번에 당선된 사람인데 부산 동래에서 오십사 점 이육 퍼센트로 당선이 됐습니다만 여러분들 아십니까? 서지영? 이 사람이 뭐라고 그랬냐? 한마디로 이 과거 이 한나라당은 경제는 한나라당이란 슬로건으로 실력 있는 집단이라는 이미지를 확보해줬다. 그러나 탄핵 이후 다시 찾아온 보수 정당에 능력이나 실력이 있을까 기대했는데 그것조차 확인을 못했다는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아 이번 보수정당 국민의힘은 능력이 없고 실력이 없기 때문에 무능하기 때문에 유권자들의 선택을 받지 못했다. 그리고 실력 없어 보이는 정당에 젊은 층이 표를 줄 수 있겠나? 처절한 반성이 필요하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만 저는 계속 얘기하지만 이번 국민의힘 후보자들의 면면을 보지 않습니까? 정말 공천 잘못됐다. 이런 얘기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물론 인적 자원이 부족했다. 소위 말하는 인재풀이 어, 좁았다. 그래서 어쩔 수가 없었다. 이런 얘기를 할 수도 있겠지만 정말 다른 어떤 인재들을 영입하려는 그런 노력 자체가 부족했지 않느냐. 이 공천이 너무나도 심각하게 잘못됐지 않느냐. 이런 지적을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왜 그러냐면 여러분들 이 서지영이라는 사람이 마치 경제 이런 얘기를 하고 실력, 능력 이런 얘기를 하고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데 서지영이 과연 누굴까 살펴봤습니다. 처음 들어봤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하고 실시간 검색을 해봤습니다. 네이버로 검색하면 맨 첫 화면에 정당인이라고 뜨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이 과거 뭔 일을 했을까 살펴봤습니다. 아, 이 사람은 그겁니다. 새누리당, 자유한국당, 국민의힘 당직자입니다. 당직자. 여성국장, 공보실장, 홍보국장, 총무국장 했던 당직자일 뿐입니다. 이런 사람이 무슨 경제를 논하고, 이런 사람이 무슨 실력, 능력을 얘기하고, 이런 사람이 선거 전략을 얘기합니까? 이런 사람이 부산 동네에서 지금 공천을 받은 것도 지금 이해가 잘 안 되는데, 이런 사람이 다른 지역에서 진 사람들, 다른 지역에서 낙선한 사람들, 다른 <clears throat> 지역에서 대다수가 낙선해가지고 국민의힘 의석이 비례 합쳐서 백팔 석 그밖에 되지 않는 그걸 갖다가 이렇게 자기가 뭔가 대단한 사람이라도 된 것 마냥, 자기가 뭔가 대단한 어? 그 분석이라도 한 것 마냥 이렇게 얘기하는 게 여러분들 설득력이 있습니까? 아니, 상대적으로 상당히 유리할 수밖에 없는 부산 동네에서 어, 당선된 사람이 지금 이렇게 얘기할 자격이 있습니까? 뭐? 수도권에서 여섯 번이나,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보면 정말 하나만한 소리들을 계속하고 앉아있고, 정말 그야말로 국민의힘 지지층을 갖다가 이렇게 이 염장을 지르는, 이 지금 현재 분노, 우울감에 시달리는 이 국민의힘 지지층 마음에 염장을 지르는 그런 소리들을, 의미 없는, 무용지물, 쓸데없는 이런 얘기들을 계속 늘어놓는 까닭은 과연 무엇일까? 이게 어떤 객관적이고 근거가 있는 패인 분석입니까? 아니면 자기 자랑이자 어? 그 다음에 남의 가슴에 불 지르는 그런 행동입니까? 그리고 적정 분열을 야기하는, 조장하는 그런 발언입니까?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정말 국민의힘에서 총선 패인을 분석하고 싶고, 정말 그걸 토대로 해서 다음 선거에서 어떤 전략을 짜고, 다음 선거에서는 어떤 연령층, 어떤 계층을 이런 식으로 공략을 해야 되고, 또 다음 선거에서는 어떤 지역에서는 이런 맞춤형 공약들을 내놔야 되고, 그리고 총체적으로는 이 대한민국으로 어떻게 바꾸겠다는 그런 비전을 제시해야 되겠다, 이런 거를 수립하기 위해서 총선 패인을 분석을 해야 된다고 하면 정말 각계각층의 전문가들을 다 끌어모아서 그들의 고견을 들어야지, 이런 식으로 별 자격도 없는, 이런 식으로 아무 생각도 없는, 이런 식으로 뭐 그동안에 어 이 국민의힘, 국민의힘 선거에 별로 관여하지도 않은 김재섭이는 사 년 동안 한 번도 당에서 내려온 현수막도 안 걸었다는 거 아닙니까? 당에서 하라는 대로 반대로만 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런 자기 자랑, 자기 홍보, 자기 선전 말고, 그리고 아무런 근거 없는 국민의힘 비, 비난 이런 거 말고 정말 객관적이고 구체적인 분석이 필요하다, 이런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이런 자들한테는 이런 얘기를 할 자격 자체가 없다. 이런 자들은 이런 얘기를 할, 이런 국민의힘 총선 패인 분석을 할 그런 능력 자체가 없다. 근데 대체 왜 자꾸 번지수를 잘못 짚어가지고 이런 자들의 얘기를 계속 언론 보도로 나오게 하느냐. 정말 이게 안타깝다. 그 정무적 감각이 너무나도 안타깝다. 이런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예, 이 영상은 이만 줄이겠습니다. 감사합니다.